눈 그림 강좌를 해볼게요. 먼저 준비물은 이런 그릴 거와 전 샤프를 준비했고요. 이거 샤프입니다. 오늘 산 거예요. 네, 여기에다가 먼저 그려줄게요. 여기 흙 이렇게 쌓인 것처럼 해주시고 여기 옆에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는 이쪽 부분 좀 색칠해주는 편이에요. 이거 제 출처는 아니고 이거 저희 친구가 저한테 알려준 방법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여기 부분 좀 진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그냥 이렇게 저처럼 이런 식으로 그리면 쌍꺼풀이 되고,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그 뭐지? 일단 이렇게 되거든요. 아 그래, 아이라인인가 친구가 그렇게 그리는 것처럼 이렇게 하라 해서, 예, 그 다음에 이렇게 좀 여기 윗부분 좀 두툼하게 해주세요. 해주신 다음에 여기 좀 튀어나온 부분 있죠? 이쪽을 또 메꾸어 줄게요. 근데 이렇게 해, 해주신 다음에요. 여기에다가 속눈썹, 여기 쌍꺼풀을 그려줄 거예요. 예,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요. 여기 렌즈 낀 것처럼 예쁘게 자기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, 저는 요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친구는 안 하는데 제가 했는데 여기 약간 살짝 밑에 티 약간 날 정도로만 이렇게 해주세요. 아, 이게 눈이 좀 안 맞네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초점이 잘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 약간 애교살 원래 이게 아니고 제가 그린 게 심심해서 그려본 건데요. 원래 애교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얘는 망친 거고 이상하게 나왔어요. 어, 이걸 제가 지울게요. 초점이 좀 잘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에 애교살처럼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에 저는 점을 포인트로 찍어줄 거예요. 그 다음에 눈썹, 눈썹을 좀 얘보다 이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 그 정도 해주시고 저는 이렇게 마무리해요. 옆에 한 장 눈은 제가 잘 안 그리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제 저기까지 그려버리면 망칠 것 같아서 이렇게. 네, 이렇게 눈 그림 강좌를 마쳤고요. 제가 또 이거 다음에 제 필통 그 소개가 신청이 들어와서 그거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거 올리고 바로 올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 빠이빠이.